묻혀서 먹어 그냥.
그냥 말어. 바빠 죽겠는데 이거 배추는 자꾸 살아나오는데.
저녁 올라래고.
뭘 하려고 그러냐?
그냥 술이나 한 잔씩 먹고 그죠? 여기 맥주도 있고. 영주 오라고 그래 먹자.
언니가 맥주 먹으려고 약 먹으려고 그러잖아 지금. <laughs> 맥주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약 먹으려고 영주 보고 영주.
그래. 지금 그 맥주하고 소주. 그 영주보고 컵이랑 잔이랑 다 챙겨가지고 오라래.
여기는 단양군 가곡면 보발
응.
우리 영주가 실력이 있는 애인지 없는 애인지 두고 봐야지 이제.
1위
자가 술을 저기 자가 뭐가 안 좋아가지고 술을 잘 못 먹어 이제는.
그 김장하는 곳에 왔습니다. 아주 대가족 김장이라.
오, 잘 됐네.
엄청 엄청 안 좋대. 그래가지고 약 먹잖아 내가 지금.
어, 좀 먹지 말아야지. 그럼 이 시방에 지금 그러는데 지금 먹지 말아야지 좀.
지금 영주가 없어 지금.
이야, 이거 완전히 김장만 먹고 살아야 짠지.
짱이랑 김장 좀 맛보여줄까?
아니, 안 먹어도 돼. 아니, 아니.
안 먹어도 돼?
이 빨간 거 사진만 좀 찍으려고.
그 김장하는 집에서 그거 저기 좀 씹어 먹어야지. 먹는 거를 보여줘야지.
음.
이거 항암 배추 너무 맛있다 이러면서.
아, 항암 배추?
이게 배추가 항암 배추야.
어.
이게 배추 뿌리가 틀리잖아.
아.
빨가면서 이렇게 빽 두르면서.
우박 배추라 이름 짓지, 우박. 우박 맞은가요?
우박 맞아도 그래도 언제 타놓으니까.
어. 맞으니까 더 좋지.
그래도 뭐. 괜찮아. 우리가 제일 일찍 심어가지고 그래.
어, 언니가 배추 제일 일찍 심었다고?
제일 일찍 한다 그랬더니 이제 우리보다 더 빠른 사람이 더 많아.
그래도 아직 김장하는 집은 못 봤어.
아마 10집 했어.
언니, 어, 이 동네는 그렇구나.
이게 배추에 따라서 일찍 하고 늦게 하고 그러잖아. 우리 나이 먹으면 안 되니까. 야, 한번 더.
빨래터에서 여기는 이 빨래터에서 이거를 씻습니다. 아이, 엄청납니다. 엄청나. 이타리 무에다가 와, 마을 빨래터, 마을 빨래터, 마을 빨래터. 와, 거의 엄청나네, 엄청나.
성보가.
종이컵으로 먹어 언니. 그래야지.
이모가 야 요새 소주 저런 게 있다.
맥주가 먹고 싶어서 약을 먹어야지.
꼬꼬비 저거 뭐라 질 저기 뭐나 진로 옛날 진로 저기
진로. 어, 어. 어. 순한 거. 어, 괜찮아.
저기 더 순해?
어.
제일 맛있는 거.
저게 맛없는 게?
막.
그거 열어봐. 그냥 열어봐. 그건 질 놓고 소주 그 안에 있는 거 줘.
아, 저게 저장고구나.
응, 저거 뭐. 거기 여 이모는 거 소주하고 여 맥주는 맥주 먹을래?
아니 그냥 맥주 줘. 소주 안 먹을래. 어.
어 그래 소주. 아니 소주 저거 있어. 이거 말고. 시원해.
어.
맥주 드래?
이모하고 맥주 그냥 한 잔씩 해요.
그래 맥주 달래. 응.
이모 감기 와가지고
어.
아니
목이 좋아.
맥주라는, 아니 약이라는 용어를 쓰는 거 보니까 한 잔씩 하는가 봐요.
응, 한 잔씩 해.
아, 어디 가니까 약이라 약 달라 이러더라고.
응. 응. 어, 작아야.
누구? 이모? 아니야, 이모 맥주. 어.
응.
아이,
이모도? 이모 안 드실래요?
이모도 맥주.
어.
엄마도 맥주. 엄마도 맥주 한 잔 먹자.
그냥 소주 먹지 말고 맥주 먹자고.
아유. 저 맥주 많어 먹어.
어. 이모도 맥주 먹을래.
아유 나도 힘들어서 한 잔 먹어야 되겠다.
먹으면 무릎 고백이 안 아파.
아줌마 죽겠어.
어, 아유,
그러니까 우리 동생이 지금 막 뭐라 하잖아. 아까 저녁에 김치 잡수러 와요 하니까 저러고 싶냐고 막 아까 앞에 놓고 그래.
어,
내가 좀 무안하다 얘.
언니 무안하라고 일부러 그랬어.
그 많은 걸.
언니도 무안하라고.
무안하라고 일부러.
그럼.
그러니까 힘든데 왜 계속.
언니도 무안하라고.
아니 가저씨는 아까 가저씨는 줘도 돼.
아유. 아니 누구든 다 똑같아. 아이고,
그 아저씨는
소주야.
우리가 생각하는 건 언니 다 똑같은 사람 똑같아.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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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먹어. 아유, 웃겨라.
배추가 이른 배추가 덜 절으면 이거 빨리빨리 이렇게 씻어가지고 누가
야, 진짜 어, 어,
그래, 우리가 무안하면 언니 허리 한번 펴봐.
사람이 손이 들어가면 소금을 얹히고 이래 하면은 괜찮은데 이게 씻으니까
어,
겁나 시원해.
물에서 살아나는 게 소금물이. 그러니까 이렇게 이러면 김치는
아,
이모 내가 잘못했어?
맛있어.
어,
김치는.
잘했지?
응.
했잖아.
아주,
응.
저 김사 미안해.
아.
미안하라고 일부러 했는데?
응. 그러니까 엄청 미안해 하잖아.
장갑 벗고 좀 쉬었다 해.
일부러 대놓고 했는데?
응.
언니는 평생 안 할 거니까.
쉬었다 하는 게 아니고 슬슬 하면서 그래도 야들이 지금 아무것도 하지 말고 얼른 이거 바로 사잖아.
점심 가서 밥만 눌러 있다.
저걸
영주 보고 밥만 누르라 그랬는데.
밥만 누르면 돼. 응.
아직까지 김치 반도 못했어
그래.
우리 이거 김치만 해서 밥 먹으면 돼.
저거. 어.
그래.
다른 거 필요도 없어. 김치 하나 가지고 김치 뭉쳐가지고 그냥 밥 먹어.
맞아, 야들은 뭐 저녁만은 뭐 고기는 뭐.
필요 없어. 그래. 동태찌개도 필요 없어.
저녁에 그 사람들 불러가서 먹여.
아이 뭘 이거. 내가 그냥
아니야, 언니가 저기 막 그랬는데 안 오시더라.
뭐겠어.
어, 그래. 안 와, 언니.
또 드려?
응.
그 동생 무섭다 그러면 그 원래
어.
어.
그렇다 그래.
니들 한 잔씩 먹었어?
있어 언니 먹어.
언니야, 먹자.
어.
아유, 우리
예.
아니, 술 안 예, 예, 술 못 빼왔어.
술 못해? 술 못해? 술 안 먹어? 그래, 술 한잔 안 하세요?
아유, 술을 못 빼와가지고.
맥주 소주. 연기할 어디 소주 저 있어.
아니, 잘 갑니다.
그 안에 있군요.
아니요, 소주 꺼내놨어.
안 해놨어? 어디? 저기.
맥주, 소주.
저기요. 손이 이래서 뭐 드릴 수가 없네.
맛있어.
시원해. 아,
언니 그게 또 걸렸나 보지? 그죠?
아,
걸렸네.
나 1년 농사에, 1년 농사라고 시골에서 불리우는 김장하는 날.
해장이 돼, 해장이 돼. 우리 어제 술 먹고 자가지고.
야, 대단합니다.
아, 맥주 한잔 하세요.
대단해. 한 300포기 해? 돼, 이거?
김치 하나 뜯어서 볼까요?
아니, 안 먹어도 돼.
응?
뭐 자다 일어나서 정신을 못 차려. 좋아가지고. 한 300포기 정도?
한 250개 정도 됐어.
참기름
포기수는 한 300포기 되는데, 딴 게 있어,
예.
맛있네.
작은 게 있어.
아.
젓갈이 이렇게
아, 이게 너무 너무 살아서
그냥
이거는 안 돼. 소금 뿌리면 안 되겠다.
뭐 이렇게 이렇게 살아나는 된장.
그렇게 살아나는 게.
맛있어.
이 대가족 김장하는 날인데, 야, 용수말이랑 물이 좋아가지고 아마 김장 맛도 좋은가 봐요. 아.
아, 피로인 누적되니까 뭐 조금만 움직여도 허리가 아파. 다리도 아프고.
그날 저 비닐이 걷던 분 아니래요?
예.
예, 비닐이 건너.
나는 일하러 가고 혼자서 비닐 걷고 와서 저렇게
그러니까, 아이고.
이래 콩을 부지런해야 나중에 청국장 끓여주지. 청국장 얻어서 먹어야지.
아이, 고마워. 예. 콩을 부지러해?
콩을 저리 꺾고 떨고 해야 또 거기다 청국장도 쏘지. 나중에 또 청국장 쏘야 돼. 응, 응.
아, 진짜.
아이고, 이제 김장하고 마늘을 놔야 이제 뭐.
직장 다닐라네, 뭐.
그러니까 일을 다닐 때 진짜. 아유, 그래도 일이 있어야지.
너무 있으면 안 되지.
응, 너무 있으면 안 돼.
나이가 있잖아, 나이가.
아니, 이거는 뭐 이래 바쁠 때만 되겠지 뭐. 옛날 그런 게 아니니까 이게 1년 양식이잖아.
나이 생각해야지. 내 나이 되면 그만 옛날 생각난다니까.
<laughs>
<laughs> 아, 이거는 옛날 방간인가 왜 우리 이렇게 신기하네.
여기?
원래 이리 지었는가 보지.
그렇고 잠실이라고 옛날에 누에 먹이고 그랬잖아.
고추말랭이 고추말랭이.
누에.
아.
누에 먹여가지고 여기 누에를 또 많이 먹였어. 누에 고추 알지?
응, 알고 말고.
응.
응.
우리 야 조그만 할 때 내가 업고 야 오면 할아버지가 업었다 놨다 이러면 우리 어머님은 누에 이르고.
응.
야가 때를 얼마나 썬 줄 알아? 할아버지가 그거 다 들어주니까 우리 아들이요.
아.
때 다 쓰면 우리 아버님은 일하러도 안 가시고 지게를 지고는 알을 안 왔다 업었다 하다 해달란 대로 다 해주는 거야.
음.
아이고. 그 이제 저거라고 손자라고 이뻐가지고 그렇게 그러더라.
음.
야, 국민수가 뭔지 아나?
응?
우리 시동생이 저번에 왔어. 거기 장사하는 날 왔는데 누가 날 보고 이러더라.
거기 장사하는데?
영수야, 삼촌하고 아마 경미 고모하고 왔나 봐.
응. 왔다 갔다
그 작은 엄마하고 다. 근데 이래 누가 영미 엄마가 그래. 은실 엄마, 저기 뭐 은실이 사기치니 왔다는 이래.
김장을 아주
아,
하는데 아니 나도 알다 알다 그 우리 인도에 뭘 먹으러 음식 먹으러 왔는데 내가 이쪽으로 쌌는데 엄마한테 오지 않고 내가 그냥 학교 먹었어.
얼마나 많이 하는지. 매울땅 저 배추밭에 나 하나 가지고 생배추 있으면 몇 개만 가져가.
어머나.
내가 마음이 좀 달라질라 했는데
거기 아니 낫이나 뭐 가져가야 돼.
저기
지가 있잖아. 나한테 와서 울고 이러면서 이래도 했으면 내가
비닐에 하나 가지고
그래.
좀 짱순하고 좀 생각도 좀 해보거든.
쌈 싸먹게.
그랬는데 나 어저께 저 누가 산다리 가더니 다 팔아먹었어.
배추가 잘 됐네, 그죠?
그래서 이거는 지하로 언제 갔는데
이거
아유.
딴 데 같으면 이렇게 안.
저 산 있잖아. 누가 뭐 지표를 뭐 구분해서 팔던가 뭐 전부 팔던가 뭐 이거 지하나 언제 갔는데 그거 왔는데도 날 안 보고 간 거야.
아니 뭐 별된 건 아닌데 그래도 배추 그냥 다 버리지 마. 못 쓰는 줄 알았는데.
아니, 진짜 그러네.
무릎병 생기고.
어.
그거는 너무,
그 무릎도 약이겠어.
그러자고 그러는 거네.
그럼.
그지?
아니 야
왜 안
그러자고 그러는 거지 뭐.
저번에 그 니들 외숙모 날 보고 인사 안 하는 거 똑같잖아. 그 앞에 앉아놓은 거 지나.
아니, 언니, 대기 엄마가 인사를 안 했대.
4분의 1을 저기 버렸어.
우리 손녀 둘에 와서.
아.
그래.
저 밭에
진짜?
아니 그 야가 언제 고다 못해가지고 나를 이쪽으로 언니 뭐 밥
있는 거 또 걸려갖고 났어.
오, 난 진짜 뭐 그런 개싸가지가,
넘어가냐고 지 이쪽으로 오라 그랬다니까.
거기다가 또 옆에다 또 떡 안 쳐놨어. 또 야가 있었어.
그런 개싸가지가 있냐?
그래가지고 내가 아, 언니 거기서 발이 넘어가냐고 언니 이쪽으로 오라고 영주 보고 바꾸라고 내가.
오,
그래가지고 언니 또 가만히 앉아 있어요.
그래가지고 야가 날 이쪽으로 오라 그랬어.
또 열받는데.
자리가 없잖아.
어우, 미치겠다, 진짜.
그래가지고 거기 앉았어. 그랬다니까. 대가리도 까딱 안 해서 날 그냥 딱 쳐다보고 있더라니까. 간이는 와서 인사를 하는데.
아니, 어우, 지가 뭐라고.
응. 보다시피 지가 잘못해놓고 지 내가 아가리도 뿔빠가 지는다고 지가 막혀놨거든.
감히, 시도하기를.
구만이 가서. 그래서 그러더라니까.
나 깜짝 놀랐어. 인사도 안 했다. 뭐 고개도 까딱 안 했다 그러길래. 아니, 아무리, 어, 아무리, 아무리 배운 게 없어도 그거는 아니지, 사람이.
나는 못 봤어. 나는 언니 먼저 들어갔으니까 언니가 그랬다 그랬으니까 난 못 봤으니까 뭐 아는지 안 하는지 모르니까 그냥.
어.
예, 예.
아유, 지들 애들하고 맨날
그 중에 괜찮은 게 있어.
응?
뭐하러 다니고 뭐.
아니, 저거 배추 한 두 포기 가져가고.
응?
배추 저게, 그거 가져가서 쌈 싸먹으려.
응. 응.
저 아니 이거 망가져서 못 사지.
아니, 괜찮아요.
어, 가져가서 쌈 싸 먹어.
어.
아니면 요 절이란 거 가져와서 쌈 싸 먹어.
아니, 뭐 저거만 돼.
아, 이거 배추 이거 무친 거 좀 몇 개 가져가서 싸 먹어.
아, 이거 쌈 싸먹는 거 이걸 이 통째로 이거 가져가시는 게 나아요.
응, 저거 가져가서 싸 먹어.
여기.
야, 아니 양념 한 거 좀 가져가 그럼.
그래, 그래.
어, 또 술도 한 박스 사가지고 오고 어제 음료수도 한 박스 저거 뭐야 쌍화탕도 한 박스 사가지고 고맙지.
응. 응? 친구들이 오는데 뭐 그냥 오나?
응. 그래 김치라도 한 포기 가져가서 저거 해야 되잖아.
영춘촌에서 왔는데.
응. 아니 또 오늘 학생들 온다면서.
응, 아,
응.
수업이 있어.
이거 뭐야 비닐에다가 좀 넣어줄까? 비닐팩에다가.
그래, 그래.
응. 영주야 안에 들어가서 비닐팩 좀 가져와. 김치 한 포기 가져가서 점심 잡술게 너희들도.
어. 아유, 동네가 집단부락이네, 완전.
또 마늘 넣을 때 올라래지.
어. 이거 언제 나죠?
우리 마늘 날이 좋아야 돼.
날이 좋아야 돼.
저 아저씨가 놔야 되는데 거름 뿌리고 해야 되는데 저 거름 저거 다 갖다 뿌려.
어. 아, 디파트멘.
응.
음.
나는 맨날 일하러 가니까
음. 지금 몇 건 해?
두 건. 두 건인데 알바 일주일에 두 번 뛰어 요새.
아, 아, 아.
아, 그래서 그 내가 저기 여상천이 너무 멀어서 요게 이제 등급 받으면 요쪽으로 옮기려고 그러려고 지금 알바 뛰고 있는 거야.
멀지. 어, 어. 아,
자리가 없어. 내 마음에 맞는 자리가. 근데 막 사람들은 너무 좋아.
그렇지.
좋아서 그 집에 하고 싶은데 30분이 넘게 걸려.
어.
기름값이 너무 많이 들어가. 기름값을 안 줘가지고.
아, 그렇지. 어.
그래서 아니 돈 벌러 다니는데 기름값을 안 주니까 기름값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안 되잖아. 그지?
안 되지, 안 되지.
나도 돈 벌려고 하는데, 그지?
어.
그래서. 근데 또 이 할아버지네 집에 가는데 부잣집 할아버지래 가지고 또 뭐든지 줄라 그러고 나 또 올해 재수가 너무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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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정말
음,
올해는 그러네. 그렇게 그동안에 안 좋았었어 사람들 만나는 게. 그랬는데 요번에는 늦게 그 사람들을 잘 만나네.
음.
그 요양도 가족을 잘 만나야 돼.
아, 그 가족 잘 만나야 돼.
어? 어, 아주 못된 사람 만나면 얘 먹어.
어, 어. 어. 전화도 못하게 하네.
어. 나 맨날 뭐 훔쳐갔다 그러고 뭐 먹는 것도 밥 싸갖고 다니니까 죽겠더라고 아주.
어, 어. 어.
그런데 요새는 밥도 안 싸가지고 가지 이러니까 살 것 같아 아주.
음. 아주 이게 새로운 신종 그거요, 그거.
어,
직업이에요, 직업. 음,
이 나이 먹어도 나만 건강하면 할 수 있는 일이잖아.
음, 음,
아니, 친구는 더 좋은 일 하잖아.
난 뭐 그 공무원 퇴직했지 뭐.
공무원 하니까. 응.
퇴직했는데 뭐.
거기다가.
어.
한 벌써 퇴직할 나이가 지나셨는데.
예.
공무원 저기 교육 공무원은 저기 정년이 63세입니까?
아니 60세.
60세?
만 60세. 아 그러니까 61나 일반 나이 62.
이거 헹굴.
예.
응?
고마워 고마워.
오지 마.
응.
아, 됐어 됐어.
오지 마, 우리.
이거 안 무쳐 먹어도 좀 몇 포기 가져가 쌈 싸 먹고 이거는 그냥 가서.
어. 뭐 다 오면 내가 비닐봉지 하나 가져오라.
응.
차에 있을게. 응.
오지 말아요. 비가 아무래도 오지?
아니야. 걱정하지 마.
아,
오늘 안 와.
응, 오늘 안
다 아침에 새벽에 왔으니 다 왔지 뭐.
내일 온다.
걱정했어. 아주 비 오면 이거를 어디 하우스로 우리 앞에 두 동 있던 걸 다 뜯었잖아.
어.
그랬더니만 아우 이거 남의 하우스에 가야 되니 이거 어떡하나 하고 걱정을 얼마나 했는지 몰라. 그래 내가 욕도 막 했다.
난
아니 씻는 거 보러 온다 해놓고는 안 온다고 막.
걱정하다가 잤어. 아이고. 그래가지고 일어나니까 9시 좀 넘었어. 그래가지고 야 얼른 씻고 가자 이래가지고.
영수야, 아니 맥주도 딸랑 한 병 주고 가냐?
아, 조카는 술을 대고 보줘요 이모들.
날라가.
<laughs>
괜히 화가 날라 그러잖아.
예, 그거 놔둬요. 예.
어?
형부가
맥주 많다. 많이 먹어라.
그거 됐어. 그냥 그거 가져가 몇 개만.
이따 얼른 꺼내놓고 고기 구워서 먹어. 고기 사다 놔서 구워 먹으려고.
그래.
응.
삶고 하지 말고 그냥 조금 꺼먹고 말자.
응.
뭘요?
목살하고 삼겹살하고 사다 놨어.
아,
지금 밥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지금 수육도 해야 되는데 못 하는 거야.
아, 그러네.
응.
아, 이거 참.
물에 빠진 고기 별로 안 좋아. 그러니까 그냥 조금 꺼먹자.
그래.
대충.
야, 응.
밖에서 그냥 삼겹살에 또.
야, 바깥에서 뭐래? 소문나게.
<laughs> 아, 바깥에서 냄새 피우면 더 좋지요.
안에 가서 그냥 직접 먹고 가고 말아. 아우, 이 동네는 아주 그냥 막.
아, 다 없다며. 지금 나 다 나갔다며.
어?
이모 승질 나가 쳤다는 거 맞지? 뭐라는 거 맞지? <laughs>
이모도 좋지만은 않아.
어.
니 다 먹, 아까 그거야? 아직까지.
아니 지금 한 잔 받았어. <laughs> 시원한 걸로.
아, 그래, 내 말이야.
<laughs> 시원한 걸로 한 잔 받았어.
아까 그것만 한 소리 하려고 그런 거
그
어, 왜?
몰랐어?
왜?
엄마는 놀러 가도 이모들하고 술도 한 잔 먹을까 말까 그래. 잘 안 먹는데 오늘 너무 힘들어서 한 잔 먹었어.
한 잔 더 먹어.
아유.
그 지나가는 사람 못 오게 하지.
내가 힘들다 하니까 옆에 사람까지 너무 다 힘들어지거든요.
그래, 맞아.
그, 예, 좀 조율해, 예.
술을 한 잔 먹으면은 속이 꺼내준다니까.
아니 그럼 힘든 걸 힘들다 말을 해야지 그거 안 힘드나?
노곤이 한 게 싹, 언니 노곤이 한 게 싹 풀어져. 그러니까 한 잔 먹으라고 하는 소리야.
아니 힘든 걸 힘들다 말을 하는 게 뭐 잘못이나 그죠?
누구한테 말을 해 힘든 거를.
아니 아까 내가 그런 말 한다고 왜 힘들다 힘들다 말을 하냐고.
어, 어, 그래. 그거는 왜?
근데 자는 이상해 또. 아니 힘들다 소리 한다고 또 그러잖아.
어, 본인도 힘드니까 그러겠지
말을 하면 뭐 왜 하냐 이거.
뭐
뭐.
아니 동생들한테 힘든 거 아들한테 힘들다 소리 왜 못하냐?
힘드셔서 그래?
아, 해, 괜찮아.
그지?
어,
그건 괜찮지?
해, 힘들.
어.
근데 자는 말을 안 했어.
오라버니도 하세요. 힘들다고.
자는 말을 안 하니까.
<laughs>
어디가 아들 오면 해.
나 겁나 힘들어 얘기하세요. <laughs>
어디가 아들 온다면 아들 오면 막.
야 아들도 그러면 힘든 거는 알지.
그 뭐 비닐봉지 하나 가져와. 저거 담아 저거.
자도 뭐 지가 해봐서 알아.
비닐이 어?
응? 소리 아니야 여간에서. 근데 요새 나가서 아파 죽겠대 저기.
아.
매일 나가서
어느 아저씨가?
고발제 장사를 하러 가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매일 하시니까 그것도 진짜 힘들지.
아.
그런데다 우리 집 일 내가 못하니까 또 세세로 그거 해야지.
아.
진짜 힘들지. 아니
아, 지금 사람 아주 바글바글해.
그럼. 그럼 나도 내일 거 가려고 지금 이러는 거야. 그래서 오늘 땡겨 배추.
아니 근데 왜 그 저 뭐야?
뭐 이 집 아들 뭐 배추 뭐 와서 자르고 나르고 뭐 이래 오라 했다는데 아직까지 안 와. 아이고.
아니 가다 중간에서 뭐 갈비를 갖다가 저걸 내리고 가고 저를 걸어가지고 갔다.
아유, 간단히 어디 가는 놈이 못 떼놓고 간다더니.
아니 왜 그 저 뭐 가을에 이거 하는데 공사를 해?
어?
예?
여기 왜?
아 공사를 한 게 아니라
어.
올해 저기 그 단풍철까지 다 완공을 하려 했는데 못했어요.
아, 못했구만.
못해갖고 임시 저기 중단시켜갖고 임시 개장시킨 거예요.
어.
주차장도 임시 이제 하고 그 전망대도 임시로 해놓고 이거 이제 단풍철 끝나면은
어, 어, 어. 아, 아,
아유, 한 잔 먹어가지고
아.
바로 또 공사 재공사 들어갈 거예요.
정신 들어간다. 야, 몸이 안 좋으니까.
어.
김치를 가져가서 참기름 한 방울 탁 떨어뜨려가지고 묻혀가지고 먹으면
어. 아유, 이제, 저, 뭐, 12시 되면 이제 제자들 오면 가서 같이 얻어 먹어야지.
그래서 올해 이제 여기 그 저 아래 마을에서 부녀에서 장사하고 그전에 한 2년 동안 했어요.
예, 예,
1, 2에서 여기 1에서 이제 올해 처음 했는데 또 어떻게 여기 부녀회를 그냥 막 안 한 동네 기존에 있던 게
이제 이거를 돗자리 엄마
예.
좀 저기 활성화가 안 돼갖고 올해 이제 친구가 이장하고 내가 새마을 지도자 하면서 이제 부녀회를 다시 조성을 했죠.
아,
이렇게 들어온 사람들 해갖고.
개말 지도자에 반장 다 맡아가지고 더 아저씨.
아니, 지금 지도자래요?
예, 예.
그럼 단양군 지도자 협의회장 혹시나 아는지 모르겠네.
뭐 여기 그.